콜롬비아의 그 수도 보고타에 있는 그 한적한 동네에 베로니카라는 그 여성이 살고 있었습니다. 베로니카는 그 보고타 도시의 그 바쁜 삶 속에서도 항상 그 긍정적인 그런 마음을 잃지 않았습니다. 그녀는 그 작은 수공예품 가게를 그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그 몇 년 동안 가게의 그 매출은 계속 그 하락을 하는 것이었습니다. 베로니카의 그 경제적인 삶은 더욱더 어려워집니다. 그런 그 고된 노동에도 불구하고 돌아오는 그 성과가 없으니까요. 그 사람이 그 일하면서 힘이 빠집니다. 동시에 또 그녀의 그 마음에는 또 이런 경제적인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베로니카는 그 할머니로부터 오래전에 받은 그 유산으로 그 전달된 그 나무 조각상을 또 떠올리게 됩니다. 그 나무 조각상에는 그 수탉의 모습이 그 그려져 있었습니다. 풍수에서 그 수탉은 행운과 그 번영을 상징합니다. 그리고 할머니는 그 늘 베로니카에게 또 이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. 수탉이 그 새벽을 깨우고 새로운 그 시작을 알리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수탉이 그려진 이 조각상을 그 잘 보이는 곳에 그 두게 되면 돈복의 그 기회와 그 성공이 크게 그 따라올 것이라고 그렇게 그 말씀을 하곤 했습니다. 베로니카는 그, 그 말을 떠올리게 됩니다. 그리고 그녀의 그 수공예품 가게 그 한쪽에 그 자리를 잡아 이 수탉이 새겨진 그 목각 조각품을 두게 됩니다. 처음에는 그저 할머니로부터 받은 그 오래된 유산일 뿐이라고 생각했던 이 조각품이 시간이 흐르면서 이 조각상이 주는 그 묘한 그 에너지를 베로니카는 그 느끼기 시작을 했습니다. 수탉이 새겨진 이 나무 조각상은 마치 그 집과 가게에 새로운 그 활기를 불어넣는 그런 그 상징이 된 듯 보였습니다. 베로니카가 그 매일 아침 그녀는 그 가게를 열기 전에 그녀는 그 수탉 조각상에 앉아서 새벽에 그 기운을 불어넣는 그런 마음으로 또 새로운 기도를 하게 됩니다. 그녀의 그 일과를 맞이하는 그런 그 일상이 되었던 것입니다. 그리고 몇 주가 지나자 베로니카에게 그 놀라운 일이 생기게 됩니다. 평소에 그 한산하던 그 가게에 고객들이 그 몰려들기 시작을 한 겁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또 한 그 큰 그 상인이 우연히 그 지나가다가 베로니카의 수공예품 가게에서 그 독특한 그 수공예품을 발견을 합니다. 그리고 그 큰 그 상인은 그것을 그 대량으로 주문을 넣습니다. 이는 그 베로니카에게 그 한 번도 없었던 그 엄청난 그 매출 증가를 그 일으켜주는 큰 그 주문이었습니다. 자연히 그녀의 가게는 보고타에서 유명한 그 수공예품 가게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. 베로니카는 그 자신의 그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 후로도 그녀의 사업은 계속해서 그 번영을 이루게 됩니다. 베로니카는 그리고 수탉 조각상을 단순한 그 장식품 이상으로 또 여기게 됩니다. 그 조각상이 그 가게와 또 집안에 새로운 그 기운을 불어넣는다고 확신을 가졌던 것입니다. 그리고 매일 아침 그 새벽마다 새벽의 그 기운을 담은 그런 조각상을 보면서 베로니카는 그 긍정적인 그 마음으로 하루의 그 기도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.
그 후로 그 베로니카의 그 이야기는 보고타에서 그 많은 사람들에게 또 전해지게 됩니다. 사람들은 그녀의 가게에서 그 물건을 사기 위해서 멀리서도 찾아오게 됩니다. 베로니카는 그 자신의 그 이야기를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게 됩니다. 그들에게 베로니카는 꼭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. 행운은 스스로 그 만들어가는 것이라고. 또 나무 조각상은 또 내게 우연히 그 기회를 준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기운을 받아들일 그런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나에게 찾아온 것이라고, 그런 이야기를 그 베로니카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풍수에서도 그 수탉은 단순한 그 장식품이 아닙니다. 수탉의 그 풍수적인 암시는 새벽을 알리는 그런 기운, 새로운 그 시작을 상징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수탉은 풍요와 그 번영을 또 암시한다는 것입니다. 또한 그 베로니카의 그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그 새벽마다 그 수탉의 울음을 듣는 그런 시대는 아니지만은 돈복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새벽 시간을 또 어떤 자세로 받아들여야 될지, 그것을 오늘 이 베로니카의 그 이야기는 또 우리에게 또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